오직 기도, 절대 기도, 다만 기도, 오로지 기도에 힘쓰고 난 뒤에 성령이 임하십니다. 기도는 쉬지 말고 기도해라. 무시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여러분 할 수 있을 때 하는 거예요. 할 수 있을 때. 기도가 만능키, 기도가 노동이고 기도가 만사를 변화시킵니다. 환난, 빚지고 가난하고 병들고 우울하고 거시기한 건 주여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근심이 없는 복, 뒷골 안 땡기는 복을 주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오케이 SK 결제하셨더라. 열왕기하 3장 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전쟁이 벌어지는데 열왕기하 3장 9절 이스라엘 왕, 유다 왕, 에돔 왕이 연합전선을 구축해서 전쟁을 하러 가는데 7일을 가고 나니까 물이 똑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든지 문제가 있고 어디든지 애로사항이 있고 항상 인생이 사는 데서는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에 보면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근데 염려가 걱정이 태산인데 어떻게 합니까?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여기에 아무리 연합전선을 삼중적으로 해서 남쪽 유다왕, 북쪽 이스라엘 왕, 에돔 왕, 세 왕이 연합전선을 했으니까 막강해서 이제 전쟁을 하러 출도를 했는데 물이 똑 떨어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막 지역이기 때문에 오아시스가 물이 생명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축복은 보세요. 물된 동산같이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 같은 은혜를 주신다. 시내가에 심긴 나무와 같이 한다. 12샘 엘림, 샘 곁에 심긴 무성한 가지 새벽 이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 축복은 거의 물하고 관련이 많습니다. 그런데 전쟁을 하고 있는데 이런 물이 똑 떨어졌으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을 하는가 하면 11절부터 이제 답이 나오는데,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오늘 말씀을 보면 문제가 터졌을 때 하나님은 사람을 보내십니다. 사람이 대답이에요. 인사가 만사예요. 하나님은 시대가 어려울 때마다 한 사람을 부르셔서 여러분, 모든 사람이 바알에게 무릎 꿇었을 때 누구요? 길르앗에 우거하는 디셉 사람 엘리야 한 사람, 안디옥의 바나바, 가이사랴의 고넬료, 막달라의 마리아, 대전의 거시기, 부산의 머시기, 하나님 그때마다 시대마다 한 사람을 세워서 역사를 하시는데, 역대하 16장 9절에 보면 전심으로 여호와를 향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푸시는데, 사람이 대답이고 사람이 여러분 모든 것을 해결하는, 사람이 오면 프로그램이, 시스템이, 역사가, 문제가 해결이 된다 이 말이에요. 여기에 지금 사람을 찾는데 사람이 여러 종류. 첫째는 하나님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느냐. 하나님께 물을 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기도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물을 만한 사람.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을, 문제가 해결됐을 때 기도가 만능 키다. 기도가 만사를 변화시킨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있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그리하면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여줄 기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그럼 성경은 온통 기도에 대한 말씀이에요. 지금 문제가 터졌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물어볼 사람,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를 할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역대상 10장 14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왕이 왜 죽었다고요? 하나님께 묻지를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폐위를 시키고 노래 잘하는 사람, 춤 잘 추는 사람, 시를 잘 적는 사람, 하나님 앞에 표현을 잘하는 다윗을 세우십니다. 하나님께 물어보고 일을 시작하는 게 낫겠어요? 생으로 그냥 하는 게 낫겠어요? 따라합시다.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지 말자. 물어볼 사람이 필요, 물어볼 사람. 여러분, 아기들이 학교 갔다 와서 엄마 앞에 도란도란 소곤소곤 자분자분 얘기를 하는 애들은 문제가 없어요. 근데 아무 얘기도 안 하고 크레믈린같이 엉큼하게 해가지고 그런 애들은 문제가 있어요. 뒤로 땅굴을 판다거나 엉뚱 생뚱맞은 주장. 그렇잖아요. 하나님도 우리를 기도하기를, 예배드리기를, 하나님 앞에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어떤 사람을 찾느냐. 열왕기하 2장 12절에 보면 <clears throat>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곧 바로 앞쪽에 2장 11절 끝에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승천을 하거든요. 여러분, 엘리야가 죽었을 때 성경은 뭐라고 기록되어 있을까요? 그의 후계자 엘리사가 하는 말이 내 아버지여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엘리야 한 사람이 돌아가신 게 아니고 이스라엘의 전체 국방 능력이 통째로 날아갔다. 엘리야 한 사람이 있으면 미친 존재감, 엘리야 때문에 전쟁이 안 일어난다. 전쟁 억지 능력이 있는 사람이 엘리야예요. 예레미야 5장 1절에 가면 너희가 이 예루살렘 성을 두루 다니면서 속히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공의를 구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 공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사람, 하나님께 물어보는 사람, 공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사람 한 사람만 데리고 오면 내가 예루살렘 성을 몽땅 용서하리라. 그게 여러분 예레미야 5장 1절의 말씀. 예루살렘 성에 의인 한 사람이 없어서 망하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가 죄인들이 버글버글해서 망했을까요? 의인 10사람이 없어서 망했을까요? 안 들어도 오디오, 안 봐도 비디오. 꼴랑 의인 10사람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동산 같았던 그 아름다운 것이 변질이 되고 죄악의 도성이 되고 망해버립니다. 여러분 성도님들이 지금 굉장히 숫자가 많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면 가문의 영광이 되고, 여러분들이 있으면 대전이여 조국이여 안심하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두 사람이 세 사람만 있어도 두세 사람만 모여도 교회가 되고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다수를, 군중을, 무리를, 숫자를 요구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물어볼 만한 사람 한 사람, 한 선지자가 없느냐. 한 사람만 나타나면 그 사람이 프로그램을, 시스템을, 역사를 좌지우지하는 역사의 물꼬를 틔우는 사람 한 사람. 제가 최근에 어떤 참 믿음 좋은 권사님을 만났습니다. 전 최근에 만났던 권사님 중에 참 믿음이 대단하고, 남편이 담배를 하루에 2갑 반을 피우는 인간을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 여러분 한 도시에서 가장 큰 교회 장로님을 만들었더라고요. 주여, 우리 남편 담배만 보면 뒷골 땡기게 해 주옵시고, 술을 마실 때마다 막 토악질을 하게 해 주옵시고, 그렇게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한 번은 술을 먹고 와서 토하는데, 하나님 안방에 이불 위에 토해도 감사하오니 저 인간이 이번 일을 계기로 술을 끊게 하여 주옵시고 끔찍하게 생각해 주옵시고, 그래 기도를 해가지고 담배만 피우면 머리가 빠개질 듯이 아프고, 그래가지고 담배 2갑 반 피우던 그분을 장로를 만들어 놓고, 그분의 그 사업, 그분의 그 경영을 또 그냥 여걸이더라고요. 여걸이. 근데 그분이 기도를 많이 하셨거든요. 어머니가 그렇게 대구에서 어머니가 제일 유명한 아주 포목점을 하시는 유명한 여걸이더라고요.
그 어머니의 그 딸이라고, 그 어머니가 돌아가기 전에 딸아, 네가 셋째지만은 내 기도를 물려받아라. 항상 교회 가서는 기둥 같은 일꾼이 되고 집에서는 가문의 영광이 되고 조국과 민족에 있어서는 그런 열방의 선교의 한 축을 감당하는 딸이 되라고 엄마의 기도를 물려받았는데, 그분이 재미있는 얘기를 하는데 아들, 딸 둘이가 있는데 며느리감을, 사위감을 진작부터 기도하더라. 하나님, 사위감은 고넬료 같은 사위를 주옵시고. 고넬료는 공무원이잖아요. 신의 직장. 고넬료가 여러분 항상 기도하고 많이 구제했다는 거는, 여러분 구세군 자선남비에 해마다 거액을 헌금하는 분이 있다 그러잖아요. 전주에 그 어떤 돈인가 뭐 9년째인가 5천만 원, 6천만 원 헌금하는 분 얘기 들어보셨어요? 구세군 자선남비에 6천만 원을 집어넣었다 하면 그분 집에 6천만 원이 더 있다고 봐야 될까요? 없다고 봐야 될까요? 더 있다고 봐야 돼. 사람이 쌀독에서 인심이 난다고 뭐가 있어야 헌금을 하고 구제하고 섬기고 나누지요. 여러분 자녀들이 구세군 자선남비에 6천만 원을 집어넣고도 남음이 있을 만큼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동사무소에서 밀가루 두 포대 받아먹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주는 자가 복이 있고 섬기는 자가 큰 자고, 여러분 내가 섬기고 나누고 베풀고 구제하고 선교한다는 거는 그만큼 하나님이 미천을 주셨다고 봐야 된다는 거예요. 고넬료가 많이 구제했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물건을 주셨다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 고넬료 같이 그런 영권이 물건이 있는 그런 사윗감을 주셨고, 며느리는 에스더 같은 며느리를 달라는 거예요. 에스더가 이뻤게요, 안 이뻤게요? 이뻤지, 왕비가 됐으니까. 에스더가 여러분 지혜가 있었고 이뻤고 결단이 있었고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죽으면 죽으리다, 기도 잘하고. 이분은 며느리 사위를 구하는데 진작부터 제목을 딱 정해놓고 자기 딸은 또 룻과 같은 딸이다. 룻 뭐요? 룻기 4장에 보면 일곱 아들보다 귀한 며느리, 일곱 장남보다 귀한 며느리가 룻이잖아요. 우리 딸은 룻과 같이 처음보다 나중에 더 좋아지고 열국의 어미가 되고 다윗의 정조 할머니가 된 사람이 룻이거든요. 다윗의 왕통을 잉태하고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까지 예수님 족보의 이름이 올라갈 만큼 그런 성경의 센 분들을 다 골라 세워놓고 이름을 다 갖다 붙여가지고 고넬료 같은 사위를 주셨고 에스더 같은 며느리감을 주셨고 딸은 룻과 같이 위대하게 쓰임받게 해주옵시고. 여러분들은 아무 생각이 없는가 보네요.
꿈꾼 대로, 믿음대로, 소원대로, 심은 대로 하나님이 복을 주시니까. 그러니 여러분, 여기에 한 사람이 중에 한 사람. 지금 계속 하나님께서는 시대마다 사람을 찾으시고 교회가 사람을 요청하고 사람을 부르시는데, 첫째는 뭐예요? 하나님께 물어볼 만한 사람, 무릎으로 감당하는, 기도할 줄 아는 기도의 파수꾼을 원하고, 두 번째는 뭐예요? 한 선지자라니까요. 두 사람도 필요 없어요. 한 사람만 있으면 돼. 엘리야 같은 한 사람, 한 사람 일당백 할 수 있는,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라고 얘기할 만큼 그럼 한 사람이 교회고 한 사람이 가문이고 한 사람이 역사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 지금 열왕기하 3장 11절 한 절을 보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께 물을 만한 사람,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기에 세 번째 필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 재밌어요, 보면. 바로 한 장 더 넘어가서 5장, 열왕기하 5장 2절을 보겠습니다. 5장 1절에 보면 아람 왕의 군대장관 나아만이 크고 존귀한 장군인데, 여러분 거기 보면 나병 환자들아 치명적인 질병이 생겨가지고 큰 고통 중에 있는데, 2절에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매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여주인에게 이르되, 3절 우리 주인 마님이 사마리아에 계신 엘리사 선지자 앞에 계시면 한 방에 병이 나을 낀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보면 재밌는 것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위대한 사람만 들어 쓰시는 게 아니고 무수리 같은 거, 이름도 없는 거, 전쟁터에서 잡아온 계집아이, 한 소녀, 이름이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벳새다 들판에서 5,000명을 먹이는 기적을 행하실 때 예수님의 제자들 12명 중에 안드레가 들어요. 안드레가 항상 멋있는 사람이에요. 안드레가 보면 베드로보다 먼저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가서 베드로를 와보라, come and see, 형제를 데려와서 예수님께 소개해가지고 자기가 전도한, 자기가 인도한 사람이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도록 하는 아주 큰 일이 있을 때마다 결정적인 어시스트를, 조연을, 세컨 리더십을 가진 사람이 안드레예요. 그 안드레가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여야 된다고 할 때 다 돈도 없는데 들판인데 빵집도 없는데 걱정을 할 때 안드레는 문제를 문제 삼지 말고 문제의 대안을 제시하자. 안드레가 가가지고 쫓겨난 아이를 하나 데리고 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이 성경에 없어요. 이름도 없는, 빚도 없는, 전혀 스펙이 없는 아이를 한 명 데리고 왔는데 그 아이가 먹다 남은 벤또라고 있어요. 벤또 알아요? 그 아이 도시락 속에 우리로 말하면 강냉이 2개, 고구마 3개 뭐 이렇게 남아있는 거, 그 떡 쪼가리 몇 개, 메리치 대가리 몇 개 있는 거, 그거를 가지고 오병이어를 가지고 5,000명을 먹이시고 12강주리를 남기시는 기적을 베푸실 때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거는 예수님의 안드레 제자 한 명이 그의 제자가 데리고 온 이름도 없는 빚도 없는 그런 한 이름 없는 소년에게서 가지고 온 도시락의 역사를 일으키잖아요. 저는 저런 성경을 보면 막 은혜가 돼요. 하나님의 이 시대에 스펙을 가지고 있고 막강한 경력을 가지고 이름 좋고 몸뿔 좋고 가문 좋고 학벌이 좋은 사람을 쓰시는 게 아니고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명이 근데요 이래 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나아만 집안에 많은 포로들이, 계집아이들이, 무수리들이, 시다바리들이, 따까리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이름도 없는 계집아이가 근데 우리 대감마님이 우리 고향 땅에 사마리아에 가면 엘리사 선지자님이 계신데 거기 가서 안수기도 한 판만 받으면 그냥 나을 낀데 결정적인 역할을, 결정적인 대안을, 결정적인 해답을 제시하는 사람은 의외로 이름도 없고 무술이라니까요. 무명의 용사, 이름 없는 영웅들이 많다는 거예요. 역사는 그렇습니다. 역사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지금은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다윗 왕이다 뭐 이래 하지만 다윗은 여덟째 중에 막내 아들이에요. 다윗은 여러분 그저 들판의 양치기 출신이지 요즘 말하면 그저 한국 땅에 그저 농사꾼의 하나에 불과하지 지천에 깔린 게 양새끼인데 그런 소박한 평범한 들판의 한 양치기를 들어서 목동 뮤지션으로 들어서시잖아요. 하나님은 항상 그렇게 역사해요. 우리가 대단한 어떤 자격을, 대단한 어떤 임무를 갖추는 게 아니라 내 모습 이대로 주받으옵소서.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그 시기 한 사람 중에 한 사람, 몽땅 이름이 없어요. 이름도 없고 전혀 그런 환경, 배경, 조건이 그 시기 한 사람들을 주께서 찾으시고 부르시고 쓰신다 이 말이에요.
네 번째로 11절 끝에 있습니다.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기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금이 중요한데 황금이 비싸고 소금이 맛을 내고 지금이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지금이. 다음에 보자는 놈 안 무섭고 다음에 잘해준다는 사람 뻥이야. 지금 여기 있다는 지금. 항상 성도는 현실적으로 살아가야 돼요. 현실적으로. 써리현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현실에 최선을 다하고 현장에 달인이 되고 현재에 감사하면 현찰이 많아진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때그때 성실하게 일마다 때마다 그때그때 여러분 하나님 부르시는 그 자리에서 현장에서 지금 오늘 여기서 은혜 받고 내일 일은 걱정하지 말고 지나간 과거를 고민하지 말고 가장 저는 현실적인 사람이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내일 일을 사서 고민할 일이 뭐가 있어요? 내일은 내일 해가 뜨고 내일은 내일 일용할 양식을 주시겠죠. 가장 현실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니까요. 닥치는 대로 살아가고 집에 가서는 집에 최선을 다하고 교회 와서는 또 교회에 집중을 하고 이래야 되지. 어떤 인간은 집에 가서는 교회 걱정하고 교회 와가지고는 또 집 걱정하고 디비 쪼만 안 되는 거예요. 현장의 달인이 되고 현재에 감사하고 현장에 현실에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은 일마다 때마다 step by step 현실의 뿌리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이 중요하지, 덜 내일 일을 염려하고 지나간 과거를 곱씹으면서 우울증 환자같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가장 현실적인 사람이 가장 미래를 개척할 수 있는 사람. 그렇잖아요. 현장에, 현실에, 현재의 전문가가 달인이 돼야 되는 거예요. 12절에 보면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따라합시다. 말씀이 그 안에 있는 사람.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크리스찬은 죽어서 간증거리를 남긴다고 하는데 간증거리가 뭘까요? 말씀 한 구절 붙들고 살아가는. 한경직 목사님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말씀 한 구절 붙들고 평생을 항상 기뻐하다 보니 98년이 희떡 지나갔다 그러죠. 하나님 그 사람에게 큰 병을 고쳐주시고 큰 고비를 희떡 넘어가기 전에 메시지를, 말씀을, 오다를 주시더라고요. 말씀 한 구절이 은혜가 되면 그 말씀이 살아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말씀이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고 말씀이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료에 유익하기 때문에 사람이 떡으로 살까지 하나님으로 하는 말씀으로 살기 때문에 그 속에 이런 뱃속에 똥이 들어있고 머릿속에 개념 상실, 머릿속에 no brain이 아니라 저 아저씨 속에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오다가 말씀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큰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 하나님은 말씀을 먼저 주셔요. 여기 지금 사람들을 찾는데 저 엘리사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안녕들 하십니까? 머리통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까? 온갖 계산이 빠꼼하게 돌아가고 시잘데없는 생각이 돌아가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안 따르고 죄인의 길에 안 서고 오만한 자리에 안 서야 되는데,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이, 쉐마의 말씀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 찾으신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믿음은 들음으로, 들음은 말씀으로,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 돼요. 말씀을 앞장 세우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중심을 잡고 말씀을 펴놓고 살아야 되는 이유가, 말씀이 있는 사람은 응답이 나타나고 말씀이 있는 사람은 기적을 만들어갑니다. 여기에 저 아저씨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걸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14절에 가서 보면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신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라. 이거는 무슨 말인가 하면, 평소에 선행을 행하고 평소에 착한 일을 많이 한 사람은 위기 때, 어려울 때 그것이 큰 역할을 한다. 지금 다른 사람은 안 보고 여호사밧 왕 얼굴을 봐서 기적을 행하겠다, 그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시조선 500년 동안에 27명의 왕이 나타났잖아요. 이스라엘의 남쪽 유다, 북쪽 이스라엘에도 한 40년 가까운 왕이 나타나는데 북쪽의 왕들은 대부분 나쁜 사람들이에요. 아합 왕을 위시해서. 남쪽의 왕들이 그래도 다윗의 정통 계보를 따라가는 착한 왕들이 많은데, 그 중에 오늘 본문에 남쪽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그래도 평소에 선행을 행하고 평소에 착실하게 살아가고 평소에 많은 사람들 도와주니까 마일리지 평소에 그게 쌓여가지고 여러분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고 기도가 주께 상달이 되고 착하게 선하게 살아간 것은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이게 쌓이는 거예요. 소복소복 쌓여서 대박이 터지는 거예요. 평소에 여호사밧 왕이 많은 선행을 행하고 많은 백성들에게 좋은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엘리사가 다른 분들은 안 쳐다봐죠. 여호사밧 얼굴을 봐서 기적을 행하겠다. 쓰임받고 부름받고 주의를 할 때 그때가 좋은 것 같아요. 쓰임받을 동안엔 죽을 틈도 망할 틈이 없다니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께서 목말라 하시고 교회가 필요하고 이 시대가 요청하는 한 사람, 쓰임받는 사람, 부름받은 사람, 소명자, 사명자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인생을 조율하고 인생을 연주하고 인생을 여러분 연출을 하시라 이 말이에요. 흐름을 원활하게, 흐름이 끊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나는 샘을 파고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아랫물이 윗물이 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시대도 사람을 원하시는, 이 시대도 하나님이 부르시는 사람, 역사적인 사명이 있는 사람, 교회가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찾으실 만한 사람, 주님의 눈에 띄는 사람이 되잖아요.